오늘 이사야 이십오 장은 만군의 야훼께서 다스리시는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황무해지고 초토화되었을 때 사람들은 낙심하고 이제 이 세상 모든 것이 끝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때 야훼께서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의 땅과 거민들의 황폐한 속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시온에 좌정하신다. 물론 여기에서 시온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보다 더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혼이 다스리시는 그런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황폐하고 모든 것이 뒤집어져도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어무하게 나타나심은 불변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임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임하시면 우리는 항상 이 두 가지 반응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에 공의롭고 정의로운 지도자가 나타나면 좋아하는 사람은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람이 좋아할 것이고, 불의하고 나쁜 짓 한 사람은 정의로운 지도자가 나타나면 자기는 잡혀서 감옥 갈 것입니다. 그건 싫어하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정의로운 지도자니까 뇌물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가 온갖 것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할 때 정의로운 지도자는 그것을 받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런 것으로 인하여 넘어갈지라도 공평하고 정의로운 지도자는 이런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쾌락으로 나를 사로잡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내가 바라는 것은 공평과 정의이기 때문에 너 자신이 잘못한 것은 벌을 받아야 될 것이고 너희 마음을 고치고 정의롭게 되지 않는 한 나와 같은 편이 될 수 없다. 그것이 진정한 정의롭고 공의로운 지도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뇌물을 받으시고 공의를 굽히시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부정직하고 불의하고 온갖 술수와 궤, 궤휼을 행하는 사람은 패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 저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생각할 때 내 속에 그와 같은 간사하고 부정직하고 거짓된 것이 있으면 그게 스스로 자기 무덤 파는 것이죠.
요즘에 비가 많이 오고 그러니까 눅눅해지고 그러면 지하 방에 사는 사람들은 눅눅해지고 곰팡이가 피어요. 하루속히 기다리죠. 찬란한 햇빛이 들고 이 습기가 제거되도록. 그런데 그 때가 돼가서 이제 습기가 많이 사라지고 지하 방에도 찬란한 태양이 쫙 비치면 어두컴컴한 데 있던 사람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곰팡이는 죽는 것입니다. 벽지에 바른 그 모든 곰팡이가 습기가 제거되고 찬란한 태양이 비치면 곰팡이는 제거되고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은 올바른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피해 더 어두운 곳으로 숨어갈 수 없는, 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야훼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니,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간신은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이십오 장 일 절부터 계속 이 말씀이 이제 좌정하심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분해하는 사람은 오히려 이십사 장 이십이 절까지를 이십이 장으로 하고 이십사 장 이십삼 절은 여기가 오히려 이십오 장 일 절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분해해요. 이 성경 나눈 것은 훨씬 후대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구분이 가능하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좌정하심으로 이십오 장 일 절 야훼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이 사람은 바르고 의로운 사람으로 핍박을 받으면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죄인은 이 찬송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실지라도 마음대로 일을 행하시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옛적에 정하신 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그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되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입니다.
요즘에 세상이 희한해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없어졌다고 그래요. 거리에서 그냥 아 무슨 모델을 찾는다든지 뭐 어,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들을 해서 탤런트로 삼고 해서 그 일약 그런 그 그야말로 그 유명한 연예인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전에는 종종 있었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미리부터 우리를 아시고 정하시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이 빌립의 전도를 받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미리 나다나엘을 아셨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미리부터 내가 있는 것을 보았고 내 속에 간사함이 없는 것을 아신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새벽에 기도를 드릴 때마다 하루 일과를 어떻게 행할 것인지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깊이 하루 일과를 진행할 것을 미리 생각하고 계획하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진실과 성실함으로 행함으로써 그날 저녁에 마무리할 때 참으로 보람있고 감사한 그 일로 열매를 거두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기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기적은 곤고한 자를 일으키시고 불의한 자를, 거만한 자를 패망시키는 그 계획을 세우시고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거역하는 자들을 물리치시는 기적과 이사를 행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를 억압하고 소위 말해서 왕따 당하고 또 여러 가지 학교에도 학교 폭력이 있고 다양한 직장에서의 그런 억누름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지혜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려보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사 그 모든 일에 승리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주님의 역사심이 반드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 구 절 이하에 보면 이 시인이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야훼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죽기 전에 살려달라는 말인 기도입니다. 야훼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 시인이 얼마나 곤란으로 말미암아 눈이 쇠했어. 그래서 부르짖고 기다리는데 하나님, 지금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그런데 죽어서 무덤에 갇혀서 무슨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죽기 전에 살려주십시오. 죽기 전에 욥을 살려주시고 욥을 회복시키고 갑절의 복을 내려주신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이 아침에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끌어 가시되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가끔 강한 자 또는 더 거칠게 포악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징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셔서 뭐 사무엘 시대에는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어지럽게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미스바테 그런 그 성에 마친 후에 승리를 안겨주셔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에벤에셀의 돌을 세우는 그런 일도 행하시지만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악한 자는 악한 자로 징계하시고 나중에는 그 악한 자도 하나님께서는 정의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포악하거나 잘못된 지도자가 세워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잘못된 백성들이 있을 때는 잘못한 지도자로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도 나중에 심판당합니다. 그런 일은 정말 없어야죠. 훌륭한 지도자가 세워져야지 온 국민들의 그런 잘못을 포악하고 그야말로 잘못된 지도자가 다 징계하는, 그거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공의에서 어긋난 잘못된 지도력을 행하는 자는 나중에 그 사람도 심판받는다. 이 절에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이것은 같은 그런 책망과 심판의 역사가 온 성읍에 나타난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심판의 역사를 삼 절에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강하고 포악한 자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지금.
그러니까 이 앗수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앗수르는 잔인한 나라였습니다. 그 고대 세계에서도. 그런데 그 나라가 아람과 이스라엘과 유다를 그야말로 초토화시키고 위기에 빠뜨린 것입니다. 이 강한 나라들이 주를 영화, 아, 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악한 그런 나라들을 심판하고 우상숭배하는 나라를 심판하죠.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사 절에 보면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하나님은 포악한 자들이 득세할 때, 그야말로 세상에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릴 때 가난한 사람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빈궁한 사람이 반드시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기서 빈궁한 사람은 강하고 포악하고 온갖 불의한 세상에서 출세하고 번영한 사람은 조금 수상하다는 거예요. 그런 속에서 정직하게 산 사람은 오히려 따돌림을 받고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빈궁한 자들을 지키시는 요새고 환난당한 자의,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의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그러니까 이 세상에 포악하고 가난, 그 억압하는 그 사람들을 다 심판할 때에도 올바르고 정직한 사람은 스바냐, 하나님이 숨겨주셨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숨겨주십니다. 주님께서 주의 은밀한 곳에 그의 사랑하는 자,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날갯깃으로 덮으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의 보호하심이 항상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행하심으로 마른 땅에 폭양을, 마른 땅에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니까 얼마나 더 메마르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그 폭양을 그늘을 만드셔 구름으로 가리시고 해서 이 모든 것을 보호하고 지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이제 대 왕좌에 앉으셔서 연회를 베푸시고 그 연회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을 선포하시는 내용이 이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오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시온의 자리에서, 보좌의 자리에서 좌정하신 후에 많은 백성들을 불러 모읍니다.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이 산이라는 것은 그 시온산이죠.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그래서 왕이 어떤 일을 하기 전에는 연회를 베풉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을, 그러니까 우리도 홍보하고 뭐 할 때는 잔치를 베푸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오늘날 잔치에는 정말 이제 코로나십구로 사람들 모이지도 못하고 또 아는 사람들만 모이고 그렇습니다만, 옛날 시골에서 잔치하면 물론 아는 일가 친척뿐만 아니라 지나가는 과객들도 다 들어와서 어, 밥 먹고 가고 잔치에 참여하고 즐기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잔치를 베풀 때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다 불러 모여요. 교회는 하나님의 잔치자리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잔치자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불러 모아서 나의 집을 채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느 날 잔치 왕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실 때, 잔치를 배설할 때 수많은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는 밭을 보아야 간다. 나는 소를 샀으니까 보러 가야 된다. 나는 장가를 갔으니까 보러 가야 된다 해서 어, 잔치에 참여하라는. 그러자 그 주인이 길거리에 가서 온갖 사람들을 다 불러 모으라. 몽땅 불러 모으라. 그리고 그 안에서 초청을 받은 그 사람은 초청받은 사람답게 그 주인의 합당한 예복을 입고 와야 돼요. 부름을 받는 것은 누구나 부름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런 예복을 입어야 택함을 받는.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연회에 비해서 성경의 그런 잔치에 비유해서 많은 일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그 이 주인이 이제 시온산에서 잔치를 베푸셔서 온갖 좋은 것으로 다 예비를 한 후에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느냐 하면 칠 절과 팔 절에 저주와 사망을 제거해버린다는 그 위대한 선포를 하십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야훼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아, 이런 날이 다가온다는. 얼굴에 왜 덮개를 합니까? 물론 뭐 자기 미모를 가리기 위해서 덮개를 하는 사람이 있지만 옛날에는 묵형이라고 해서 얼굴에 죄인은 그 연을 그 먹을 이렇게 해가지고 죄인 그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형을 가진 사람은 삿갓을 쓰고 다녀요. 김삿갓도 부끄러움이 있어서 하늘을 차마 쳐다보지 못하겠다. 그래서 삿갓을 쓰고 다녔던 것처럼 그게 얼굴 가리개입니다. 왜 가리개를 하고 다니냐? 수치스럽기 때문에. 왜 수치스럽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어서 불의하기 때문에 하늘을 우러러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끄러운 존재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수많은 비탄으로 인하여 눈물을 흘리는 존재고 사망이 우리를 엄습하여 멸망시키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얼굴을 덮은 수치를 제거하시고 가리개를 제거해 주시고 눈물을 씻기시고 사망을 제거하시는 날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참 놀랍죠. 모든 사람들이 비탄과 좌절에 빠지고 지금 이사야 시절에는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가 그야말로 온 힘을 다하여서 앗수르를 물리치려고 그야말로 발버둥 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도 이사야는 우리에게 수치를 제거하고 앗수르의 군대들이 와서 히스기야 신하들 앞에 모욕의 말을 했어요. 그때 제발 우리 알아듣는 말로 하지 말고 당신들이 그런 그 말로 해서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하라고 부끄러운 말을 듣는 거예요. 모욕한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도 이사야는 오늘날과 같은 이십오 장의 말씀을 우리의 수치를 제거할 날이 다가올 것이다. 우리의 눈물을 씻길 날이 다가올 것이다. 사망의 세력이 우리에게서 벗어날 날이 다가올 것이다. 그런 비전과 꿈꾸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 빽빽한 구름이 우리를 에워싸고 그야말로 한치 앞을 우리가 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이 구름이 걷히면 찬란한 태양이 비칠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죽어서라도 우리는 벗어나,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라도 벗어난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여기에서 눈물과 사망이 이사야 이십오 장 그 읽은 말씀하고 지금 중복이 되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요한도 이 위대한 비전을 본 것입니다. 지금 요한계시록은 어떤 사람은 무서워서 못 읽어 온갖 그런 그 인봉과 대접, 나팔 심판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처절하게 다 죽는데 그냥 떨고 죽는 거죠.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의 끝부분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의 이 위대한 비전을 본 이 믿음입니다. 사도 요한도 이 비전을 보고 이사야도 그 위대한 비전을 바라보고, 지금 나라는 암울합니다. 앗수르의 그런 그 공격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때에 이사야가 이 예언의 말씀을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나 경제의 상황으로 해서 암울하다고 해서 낙심하고 주저앉으면 그건 우리가 성경대로 안 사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구름을 뚫고 비전을 보는 것입니다. 맑고 밝고 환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고, 건강과 평화가 가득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고, 서로 간에 어울려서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영롱한 꿈을 꾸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연회의 잔치를 해서 이 모든 것을 제하신다고 선포하자 구 절, 그날에 말하기를, 그날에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연회로 선포하는 그날이죠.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과연 하나님이시구나. 과연 훌륭한 지도자시고 과연 훌륭한 우리의 회장님이시구나. 기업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아, 그 모든 것을 했어요. 과연 이순신 장군이구나. 어, 그 뭐 우리 실질적으로 보세요. 과연 하나님이시구나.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야훼시라. 여, 반복하죠. 얼마나 감격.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이는 야훼시라. 정말 대단하신 역사를 나타내신구나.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며. 그래서 이게 이 위대한 역사로 삶의 비탄과 죽음이 끝난 것입니다. 이십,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모압에 대한 징계의 말씀인데, 이 모압은 야비하고 교만한 자를 지금 상징하는 것입니다. 모압이 다윗 시절에 이제 두 줄 이상으로 키가 큰 사람은 다 죽었어요. 그리고 한 줄 있는 사람은 살려뒀어요. 그런데도 모압은 끊임없이 사사시대 이후로부터 이스라엘이 약할 때만 쳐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약할 때 쳐들어와야지 강할 때 쳐들어왔으면 자기들이 이기지 못하겠죠. 그러나 뒤집어 생각하면 참 비열하기 짝이 없어요. 평소 강하고 그럴 때는 넓적절하고 얼굴에 만면의 미소를 짓고 있다가 자기가 약할 때면 자기 것을 다 뒤집어 버리고 뺏어가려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참 어찌 저런 사람을 알고 사귀었는가, 우리 마음에 비탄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 모압이 그렇답니다. 그래서 그 약할 때 찾으러 그 쳐들어오고 괴롭히는 모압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그를 거름더미의 초개같이 짓밟으실 것이고, 십이 절에는 그들의 성벽이 다 헐어버리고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만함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그래서 절대 교만하면 안 된다. 절대 교만하지 말고, 또 그런 분은 한 사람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겠습니다만 비열하지 말아야 돼요. 강한 사람한테는 그냥 엎드려 절하고, 그 사람이 조금만 약하면 그냥 반말하고 짓밟으려고 하면 너무 참 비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열하지도 말고 교만하지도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를 기뻐하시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씻기시고 우리의 수치를 제거하시고 사망을 제거하시는 놀라운 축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